여러분, 귀가 자주 먹먹하고 삐하는 소리가 들릴 때가 있으신가요? 혹시 나만 그런 건가 하고 넘기신 적 있으신가요? 처음엔 대수롭지 않게 여기지만 반복되는 순간 일상에 큰 불편을 주기 시작합니다. 대화를 나누는데 귀가 울려 상대방 말이 잘 들리지 않고 잠들려는 순간 씩씩 소리가 들려 숙면을 방해하기도 합니다. 단순히 귀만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몸이 보내는 경고 신호일 수 있습니다. 실제로 72세 이 씨는 몇 달 전부터 귀가 자주 먹먹해지고 밤마다 이명이 심해져서 괴로워했습니다. 처음엔 나이 들어서 청력이 약해졌구나 하고 생각했지만 점점 소리가 커지고 두통과 어지럼증까지 동반되자 병원을 찾았습니다. 검사 결과 혈압이 높아지면서 귀 속 혈관의 압력이 가해졌고 이로 인해 이명이 심해졌다는 진단을 받았습니다. 즉, 단순히 귀의 문제가 아니라 전신혈관 건강이 영향을 주고 있었던 겁니다. 여러분, 이명은 생각보다 흔한 증상입니다. 통계에 따르면 성인의 1015%가 일생에 한 번 이상 이명을 경험하고 65세 이상 시니어에서는 그 비율이 훨씬 더 높습니다. 귀 속에서 들리는 소리 때문에 집중이 안 되고 불안과 우울감을 키우기도 합니다. 특히 시니어 여성분들에게는 폐경 이후 호르몬 변화와 혈관 건강 저하가 겹치면서 증상이 더 자주 나타납니다. 그렇다면 왜 이런 현상이 생길까요? 우선 귀가 먹먹해지는 느낌은 귀 속 압력이 변하거나 청신경이 제대로 기능하지 못할 때 발생합니다. 비행기를 탈 때 기압 차이로 귀가 막히는 느낌을 받으신 적 있으시죠? 그것처럼 우리 몸 안에서도 혈압 변화나 혈액순환 장애로 귀의 압력이 가해지면 먹먹한 증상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이명은 외부 소리가 없음에도 귀 속에서 삐, 잉 같은 소리가 들리는 현상을 말합니다. 귀 자체의 문제일 수도 있고 전신 건강과 연결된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같은 만성 질환은 귀 속 미세혈관에 영향을 주어 이명을 악화시킵니다. 또한 스트레스, 수면 부족, 카페인 과다 섭취 역시 이명을 악화시키는 원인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명은 그냥 귀가 약해져서 생기는 거다라고 단순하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뇌혈관 질환, 청력 손실, 심리적 문제 등 다양한 원인이 얽혀 있습니다. 특히 갑자기 이명이 심해지거나 한쪽 귀만 심하게 울리거나 어지럼증과 동반된다면 반드시 진료가 필요합니다. 귀가 먹먹하고 소리가 나는 증상은 단순히 불편한 게 아니라 삶의 질을 크게 떨어뜨리는 문제입니다. 말소리가 잘 안 들리니 대화가 줄고 사회적 활동이 위축되며 결국 우울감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또한 수면을 방해하고 집중력을 떨어뜨려 전반적인 건강까지 나빠지게 만듭니다. 여러분, 귀가 보내는 작은 신호를 무심코 넘기지 마세요. 이명과 귀 먹먹함은 노화의 자연스러운 현상처럼 보일 수 있지만 실제로는 우리 몸 전체 건강을 비추는 거울일 수 있습니다. 혈압, 혈액순환, 신경 건강 등 다양한 요소가 귀를 통해 신호를 보내는 것입니다. 오늘은 먼저 귀가 먹먹하고 잦은 이명이 얼마나 흔하면서도 중요한 신호인지, 그리고 단순한 증상으로 치부해선 안 된다는 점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귀가 먹먹하고 이명이 생기는 이유는 생각보다 다양합니다. 크게 귀 자체의 문제, 혈액순환과 전신건강 문제, 그리고 생활습관 요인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째, 귀 내부의 변화입니다. 귀에는 달팽이관이라는 청각기관이 있습니다. 여기에는 수많은 신경세포가 소리를 감지하고 뇌로 전달하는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이 신경세포가 손상되고 기능이 떨어지면서 잘못된 신호가 뇌로 전달됩니다. 이때 실제로 소리가 없는데도 귀에서 소리가 들리게 되는 것이 바로 이명입니다. 또한 중이염, 메니에르병, 돌발성 난청처럼 귀 질환이 있을 때도 이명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둘째, 혈액순환 문제입니다. 귀는 우리 몸에서 매우 작은 혈관으로 이루어진 기관입니다. 혈액이 충분히 공급되지 않으면 산소와 영양이 부족해지고 신경이 예민해져 이명이 잘 생깁니다. 특히 고혈압이나 고지혈증 같은 혈관 질환이 있으면 귀 혈관의 압력이 가해져 먹먹한 느낌이 동반됩니다. 이 경우 귀뿐 아니라 어지럼증, 두통 같은 증상도 함께 나타날 수 있습니다. 셋째, 신경과 뇌의 문제입니다. 청신경이 손상되거나 뇌의 청각 중추가 과민해지면 이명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당뇨병으로 신경이 손상되거나 뇌혈류가 줄어드는 경우에도 비슷한 증상이 생깁니다. 한쪽 귀에만 이명이 심하게 나타날 때는 드물지만 청신경종양 같은 질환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넷째, 호르몬과 노화의 영향입니다. 특히 시니어 여성에게는 폐경 이후 호르몬 변화가 귀 건강에 영향을 줍니다. 여성 호르몬이 줄어들면 혈관 건강이 약해지고 신경 전달도 원활하지 않아 이명이 심해질 수 있습니다. 또한 전반적인 근육과 신경의 노화도 귀 먹먹함을 자주 느끼게 만드는 원인입니다. 다섯째, 생활습관 요인입니다. 과도한 소음 노출, 이어폰을 장시간 사용하는 습관은 청신경을 손상시켜 이명을 유발합니다. 또한 카페인과 알코올은 신경을 자극하고 혈관을 수축시켜 증상을 악화시킵니다. 수면 부족과 스트레스도 귀 신경을 예민하게 만들어 이명을 더 심하게 합니다. 여섯째, 약물 부작용도 있습니다. 진통제, 항생제, 고혈압약 등 일부 약물은 청신경에 부담을 주어 이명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여러 약을 동시에 복용하는 시니어에게는 이런 부작용이 더 쉽게 나타납니다. 이처럼 귀가 먹먹하고 이명이 생기는 원인은 단순히 귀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혈관, 신경, 호르몬, 생활습관 등 전신적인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합니다. 따라서 원인을 무시하거나 단순히 귀가 나빠졌다고 넘기는 것은 위험할 수 있습니다. 특히 귀가 먹먹한 증상이 어지럼증, 균형감각 이상, 두통과 함께 나타난다면 단순한 이명이 아니라 심각한 질환의 전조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뇌혈관 질환, 중풍, 심지어 청신경종양 같은 질환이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귀에서 들리는 작은 소리는 사실 우리 몸이 보내는 큰 신호일 수 있습니다. 혈압과 혈당, 혈관 건강을 포함해 전반적인 몸 상태를 점검해야만 원인을 제대로 찾을 수 있습니다. 귀 먹먹함과 이명은 일시적으로 나타났다가 사라지기도 하지만 반복되거나 점점 심해진다면 반드시 진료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생활 습관을 바꿔주는 것이 증상을 완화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귀가 먹먹하고 이명을 줄이려면 무엇보다 원인을 정확히 파악하는 것이 우선입니다. 그렇다면 일상에서 우리가 직접 실천할 수 있는 방법들은 무엇일까요? 첫째, 혈압과 혈관 건강 관리입니다. 혈압이 불안정하면 귀 속 혈관이 압박을 받아 이명이 심해집니다. 따라서 혈압을 정기적으로 체크하고 소금 섭취를 줄이며 균형 잡힌 식사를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특히 짠 음식과 기름진 음식은 줄이고 채소와 과일, 등푸른 생선 같은 음식은 귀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둘째, 생활 습관 조절입니다. 과도한 소음 노출을 피하고 이어폰 사용 시간을 줄이세요. 큰 소리로 TV를 오래 보는 습관도 귀 신경을 피로하게 합니다. 또한 카페인과 알코올은 혈관을 수축시켜 증상을 악화시키므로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규칙적인 수면과 충분한 휴식은 귀 신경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셋째, 혈액순환 개선입니다. 규칙적인 운동은 귀에 충분한 혈류를 공급해줍니다. 가벼운 걷기, 스트레칭, 호흡 운동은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신경을 안정시킵니다. 또한 목과 어깨 근육이 뭉치면 귀 주변 혈류가 줄어들 수 있으므로 어깨 스트레칭과 목 돌리기 운동도 함께 해보세요. 넷째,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스트레스는 이명을 심하게 만드는 대표적인 요인입니다. 긴장을 풀고 마음을 안정시키는 명상이나 복식호흡, 취미 활동은 증상 완화에 큰 도움이 됩니다. 밤에 이명이 심할 때는 잔잔한 음악이나 백색 소음을 활용해 귀를 편안하게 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다섯째, 약물과 영양 관리입니다. 약을 복용하면서 이명이 심해졌다면 반드시 담당 의사와 상의하세요. 또한 신경 건강에 좋은 영양소인 비타민 B군, 마그네슘, 아연은 귀 신경 안정에 도움이 됩니다. 특히 오메가3 지방산은 혈관을 튼튼하게 하고 혈액순환을 도와 이명 완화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여섯째, 전문 진료의 중요성입니다. 귀가 먹먹하고 이명이 지속된다면 반드시 이비인후과를 방문해 정확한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단순한 청력 문제인지 혈관 문제인지 아니면 다른 질환의 전조인지 확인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특히 한쪽 귀에만 증상이 나타나거나 어지럼증, 균형 감각 이상이 동반된다면 더욱 빨리 진료를 받아야 합니다. 여러분, 이명은 단순히 귀에서 나는 불편한 소리가 아닙니다. 우리 몸 전체가 보내는 신호일 수 있고 때로는 위험한 질환의 경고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생활 습관을 개선하고 혈압과 혈관 건강을 관리하며 적절한 치료를 받으면 충분히 완화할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기억하시고 작은 신호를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귀가 보내는 경고음을 제대로 듣는 것이 곧 건강한 삶을 지키는 첫걸음입니다. 저희 채널 우리 집 건강 정보통은 시니어 여러분의 건강을 지켜드리는 든든한 동반자가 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면 더 많은 건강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하루를 응원합니다.